오빠 그거 뭐야?
저기서 waiting 할 때 이거 쓰.
아, 진짜로? 우리 아까 이거 쓰지 샀어. Grape juice. 그냥 베이글이야?
예.
어. 팬케이크 이렇게 나오는 거야?
캐슈.
아, 다른 거야?
캐슈 크림.
내 거다. 오빠 거는 뭘까요?
산 거. 매운 베이글. 맛있게 먹어, 빨리.
너무 귀여워, 이거.
자기야, 맛있게 먹어라, 이거. 70불어치다.
뭐가 70불이야?
이거 다 해서.
진짜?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잘 먹을게, 어쨌든.
빨리 맛있게 먹어.
와, 오빠 거도 맛있겠다.
그냥 다 먹어. 딸려 나오는 거.